안녕하세요, 먀리입니다. 오늘도 버프된 전회를 가져왔습니다. 너무 궁금했어요. 버프 전회는 진짜 아무것도 모를 때 인챈트용으로 초반에만 잠깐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쓸만해졌으려나? 이젠 그래도 구르기, 평타 잘하시는 분들, 즉 엘든링 잘하시는 분들은 재미용으로 컨셉용으로 사용하기 좋아진 것 같습니다. 뇌격참의 경우 특대 무기에도 사용 가능한 몇 없는 전회이기 때문에 이번 특대 무기가 버프받으면서 많은 관심이 쏠린 전회인데요. 마침 뇌격참도 버프가 되었기 때문에 같이 안 써볼 수 없쥬. 특대 무기는 공속이 느려 뇌격참의 딜 속도로 커버가 가능합니다. 이번 버프가 된 내용은 시전속도 증가와 번개 인챈트 전에 발을 구르는 동작이 있는데 여기 히트 판정이 생겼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발 구르기 모션에 히트 판정이 생겨 몹들이 살짝 밀려나가면서 전회 성공률을 올려준다 라는 말입니다. 이게 말만 들으면 엄청나게 큰 버프가 된 것 같았는데 막상 제가 사용해보니 hitbox가 생각보다 작아서 몹들과 딱 붙어있지 않는 이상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좋아진 게 맞습니다. 뇌격참은 보시다시피 전기 속성이라서 물에서 사용할 때나 밑에 전기장판이 퍼져나가는 듯한 기믹이 있으며 비가 오거나 물에서 사용할 때 데미지도 상승합니다. 필드에서도 사용해보았습니다. 시전 중 강인도 상승이 없는 듯 합니다. 저는 전회 자체의 성능을 보기 위해 전회 위주로 플레이하였지만 뇌격참은 전회 중심으로 플레이하기보단 본인의 피지컬이 더 중요합니다. 적들의 패턴을 잘 읽으면서 잘 굴러 피하고 딜타임 캐치를 잘 하면서 평타 위주로 사용하면 더 유용하게 뇌격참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의 근접에서 딱 붙어서 사용해야 되는 전회인 만큼 강인도 상승 패치가 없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이왕 버프하려면 제대로 해주지. 그래서 몹들의 패턴을 잘 파악하고 타이밍을 잘 맞춰서 사용해야 하는 만큼 사용 난이도가 있는 전회입니다. 이번 시전속도 버프로 인해 사용할 수 있는 전회가 되긴 했으나 저는 개인적으로 차라리 다른 전회를 사용하고 인챈트 기도나 기름을 발라 사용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전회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같은 무브를 가진 용비늘도의 고유 전회, 빙뢰검 또한 뇌격참과 똑같은 상향을 받았는데요. 이 뇌격참과 다른 부분이라면 냉기 상태 이상 효과가 붙은 점입니다. 냉기 상태 이상 추가 딜을 노릴 수 있는 점이 좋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뇌격참보다 멋있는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다른 도검류에 비해서 용비늘도는 표기들도 애매하고 긴 이빨과 비교했을 때 리치도 매우 짜리몽땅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비슷한 느낌의 전회가 버프 먹었는데요. 바로 염격입니다. 화염을 횡으로 발사 후 강공격으로 추가 횡배기와 함께 화염 인챈트가 있는 전회입니다. 이번 버프 내용은 강공격으로 이어지는 횡배기의 이동거리가 증가된 것인데요. 아쉽게 뇌격참과 달리 특대 무기에는 달리지 않는 전회로 제렌처럼 플랑베르주에 달아 사용해보았습니다.
제렌 컨셉 플레이 on! 이게 사용하기 편하다고 느꼈던 게 공격 범위가 넓어 피지컬이 좋지 않은 제가 사용하기에 딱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잡몹이 많은 곳에선 횡베기 모션으로 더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눈치 없는 나무의 화신, 손가락, 식물 등 화염이 약점인 친구에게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전회들은 너무 강력한 전회 위주의 플레이보다는 구르고 평타 위주로 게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는 전회인 것 같습니다. 물론 버프되어 전보다는 훨씬 사용폭이 넓어진 것은 사실입니다. 이제 겨우 쓸만해졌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빠잉!